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일월 삼십일 금요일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 년도 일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대한전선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 이 대한전선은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오만 원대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대한전선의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 세계 최대 대한전선 당진 공장을 가다라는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시장 배경 및 대한전선의 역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먼저 에이아이 성장과 전력 수요 급증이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기차 확산으로 대용량 전기를 안정적으로 전달하는 고부가가치 전력 인프라 수요 확대가 있는 상태이고요. 다음으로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글로벌 데이터 전력 수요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으로 현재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한전선의 경쟁력을 보시면 초고압 및 해저 케이블, 에이치브이디씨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외 에너지 전환 및 에이아이 산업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진 케이블 클러스터 개요인데요. 일단 규모 및 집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내 최대 규모이고요. 총면적 축구장 구십오 개에 달하는 세계 최대 단일 전송공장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개 단위 공장 및 케이블 접촉제 공장, 그 다음 해저 케이블 공장이 한 지역에 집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재부터 완제품까지 케이블 관련 모든 공정을 일괄적으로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시설을 보시면 초고압 케이블의 핵심 공정인 절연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은 백육십 점 오 미터 높이의 브이씨브이 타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개의 브이씨브이 라인 등 최첨단 라인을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래 전략 및 디지털 전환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스마트 공장의 고도화가 있습니다. 자, 이 통합 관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공정, 설비, 에너지, 물류 등 전반의 데이터를 통합하는 디지털 운영 체계 구축 중이고요. 다음으로 에이아이 기반 경영 체질 강화 쪽을 보시면 일단 송종민 부회장이 에이아이를 통해 비효율적 업무를 시스템이 처리하고 구성원은 창의적 분야에 집중하여 조직 생산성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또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체계 강화를 통해 책임 경영 정착 및 리스크 최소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 기사를 보시면 대한전선 올해 실적 성장 원년 목표가 상향 조정이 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 사 분기 호실적과 즉각적인 성장 동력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사 분기 예상 실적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삼백삼십구억 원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영광낙월 해상풍력이 있는데요. 국내 대형 프로젝트인 영광낙월 해상풍력의 공정률이 육십구 퍼센트에 달성을 하며 관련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으로 북미 이에이치브이 backlog가 있는데요. 약 일 점 칠조 원 규모의 북미 및 싱가포르향 초고압 케이블 수주 물량의 출하가 올해부터 본격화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미국 빅테크 전력망 직접 투자의 최대 수혜인데요. 일단 정책의 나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공 유틸리티가 전력망 비용을 부담해 비용 절감을 최우선했으나 이제는 빅테크가 직접 부담하게 됨으로써 비용보다 공사기간 단축이 핵심 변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지중선 선호도 상승인데요. 일단 지상 가공선은 인허가와 주민 수용성 문제로 공기가 길어집니다. 하지만 반면 지중선은 주민 반대가 적어 빅테크의 데이터 센터 전력 적기 공급이 유리하며 이는 대한전선의 주력 제품인 초고압 지중 케이블 발주 증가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저 케이블 아시아 시장의 지배적 사업자로의 도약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 해저 케이블 업체들의 아시아 설비 투자액 중 사십삼 퍼센트를 대한전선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점유율 급등 전망을 보시면 이십육 년도가 시장 점유율 사 퍼센트대로 초기 단계에 진입을 하였고요. 다음으로 삼십이 년도에는 시장 점유율 삼십일 퍼센트로 핵심 사업자로 성장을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기여도를 보시면 해저 케이블 부문 영업이익은 이십오 년도 육십억 원에서 삼십이 년까지 이천오십삼억 원으로 폭증하며 전사 영업이익 비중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육 년도 재무전망 요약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영업이익 쪽을 보시면 이십오 년도에는 천백구십억 원 정도이고요. 다음으로 이십육 년도의 전망치를 보시면 천사백이십억 원 정도로 약 십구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목표 주가를 보시면 이십오 년도에는 이만 삼천 원 정도로 추정을 하였고요. 다음으로 이십육 년도의 전망은 삼만 이천 원대로 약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결론적으로 보신다면 대한전선은 이제 단순한 노후 전력망 교체 수혜주를 넘어서 이 미국 빅테크의 데이터 센터 전력 확보 전쟁과 아시아 해상풍력 시장의 핵심 인프라 파트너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해저 케이블 공장 준공 이후 수주가 가시화되는 시점이 추가적인 주가 re-rating의 트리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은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오만 원대의 주가를 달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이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차피 대한전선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전선은 오만 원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엄청난 자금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자, 이런 자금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에 플러스로 현재 이 종목의 수급 또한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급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뭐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펀드 회원들 중에 수익률 top tier 분들은 적게는 이십억 정도, 많게는 육십억에서 칠십억 정도를 이 사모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 있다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 수급을 확인해보니 정말로 역대급 수급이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의 주가는 개인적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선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히 매집 중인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회사는 에이직, 즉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자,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이 에이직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했고요. 또한 오픈 에이아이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자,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에이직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이 에이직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현재 이 기업은 에이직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하고 있고, 자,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와 서버용 에이직 아이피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할 때 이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십 퍼센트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에이아이 시장이 빠르게 변화한 시점에서 육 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죠. 자, 제 생각으로 만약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게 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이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 역대 최대치의 주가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들은 최근 십 일 연속 매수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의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꽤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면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예상 수익 가능성 이 천 퍼센트 이상의 가능성을 챙기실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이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 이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이 종목의 현재 주가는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가능한 금액대는 천삼백 원에서 천육백 원대 사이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고, 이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정도인데요. 이 만 삼천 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보유 기간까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자, 만약 나는 단기로 좀 짧게 가져가고 싶다, 단기로 최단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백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로 최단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니다, 나는 좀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최대 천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보유라고 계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회사 이름 받으실 분들께서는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이라고만 남기시고요. 해당 종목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에이직 기업 인수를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에이치비엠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의 대응 방법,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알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과 매수매도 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상단에 보시면 대응 전략 문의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거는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매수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기 위한 설문조사지인데요. 자, 일단 간편하게 설문조사를 통해 제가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을 문의를 도와드릴 건데, 일단 문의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저 대호의 개인 번호, 자, 위에 나와 있죠? 저 대호의 개인 번호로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설문조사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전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적어두었죠. 자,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 삼성전자, 뭐 두산에너빌리티 등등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이 필요하고 매수매도 타점을 알고 싶어하는 종목들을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문의 가능 시간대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그냥 아무 때나 전화를 드리거나 하면은 상담을 받으려고 문자를 보냈을 때 뭐 여러분들이 일 중이시거나 뭐 약속이 있으시거나 급한 일 때문에 전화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그리고 시간대를 적어주시면 제가 메모와 함께 제가 알람을 맞춰두고 문의를 진행할 거라 저도 편하고 여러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과 자세한 대응 방법을 원하십니까? 라고 제가 적어두었는데요. 자, 이것은 제가 문의를 진행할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확인차 적어둔 것이고요. 자, 이 모든 걸 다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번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정말 간단하게 문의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대응 전략 문의 참여를 하기 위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문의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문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설문조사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작성하시고 여러분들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